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예수님을 모르는 자는 죽었다라고 교회는, 성경은, 예수님은 담대히 말씀하십니다. 죄인은 모두 하나님 앞에 죽은 자이며 어느 죄인과 또 다른 죄인의 차이는 그가 얼마나 부패했는지의 정도에 따라 달려 있을 뿐 그 죽고 삶의 차이는 없다라는 것이 성경의 진단입니다. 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그때, 즉 예수님과 단절되었을 때, 예수님을 알지 못하였을 때, 그리하여 죽었을 때 어떻게 살았습니까? 허물과 죄 가운데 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살려고 하는 우리 본질적인 하나님을 떠난 욕망을 육체라고 표현합니다. 본질적으로 하나님을 떠난 욕망을 따라 지내다 보니 우리는 결국 진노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스스로 만든 어둠과 괴로움 가운데 허덕이고 괴로워하고 몸부림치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사랑하셔서 자격 없고 가치 없고 오히려 하나님을 죽이려고 했던 그 사람을, 그 나를 찾아오셔서 죄와 허물로 죽어가는 우리를 위하여 기꺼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고 우리와 함께 그 길을 걸어가 주시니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살아나 영적으로 살아난 존재가 되었고, 예수님과 함께 일어나 죄의 권세를 이길 수 있게 되었고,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 앉아 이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에 동참하게 된 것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배반할지라도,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예수님은, 성령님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 이것이 성령님이 우리에게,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약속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나의 믿음, 나의 순종, 나의 충성, 하나님 안에서 내가 한 모든 일들 나를 자랑할 요건이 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의 풍성함을 나타내기 위해 내가 여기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은혜 가운데 살아 있습니다. 은혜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시고 한 주 동안도 내가 주의 사랑받은 자로서, 자녀로서 담대히 살아가겠노라 결심하시고 결단하시고 선한 일 행하시는 모든 평화의 가족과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